안녕하세요. 새쌍둥이를 키우고 있는 안수현.
꽝신영이라고 해요. 반갑습니다. 애들이 이제 밖에 가다 보면은 아무리 주의를 시켜도 급발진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신나면 그냥 막 뛰어나가요.
저희가 안전교육을 평소에 엄청 하는데도 기분이 좋으면
와, 그냥 뛰어나가요. 특히 그 우회전 하는데 그 코너에서는 그때는 너무 위험하니까 제일 불안해요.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만큼은 한 번 더 우리 아이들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멈추고 아이 먼저 보내주세요.
일단 멈추고 아이 먼저 보내주세요.